중 제시에게 랩을 시켜봤는데 듣고 깜짝 놀라. 뭐 랩을 왜 시켜 나를. 나는 그래서 what the fuck 이랬어요. 근데 그때가 아마 처음 제가 진짜 랩했을 때였어요. 백너드 번호를 준 몇 안 되는 여자라고 한다. 내가? 그랬어요? 기억 안 나요. 이건 뭐, 이 사이트 뭐예요? 이 래퍼들이 유튜버가 된다면 블랙넛 일 단의 데뷔 리뷰, 슈퍼비 명품 unboxing 리뷰. 슈퍼비 come on. 뭐야 제시 뭐야? 제시 홈 트레이닝 영어 회화 커버곡. Okay, listen. 내가 만약에 유튜버가 됐죠? 씨발 game over. 제시는 각 잡고 랩하면 국회 여자 래퍼 원탑 돼. 뭐야 씨발. 그럼 나쁜 말이니. 제시 트레이닝 할 때가 제일 먼저 멋진 여자. 근데 밑에 크크크는 뭐야? 뭔 소리야 지금? 좀 재밌는 거 봅시다. Okay, let's go. 광고. 개부러. 저, 나 지금 두통 너무 심해요. 이 춤 열 번만 춰도 힙합 운동 장난 아니겠다. 그건 아니에요. 여자들이 춤출 때 한국은 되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치죠. 막 이렇게. 미국은 진짜 they get down. 막 엉덩이 흔들고 막 빨개 벗고 막 이래요. Twerking이라는 거는 유연해져요. 내가 제시 몸매였으면 다 벗고 뮤직비디오 찍었다. 아, 맞아요. 이 뮤비를 찍었을 때 더 벗고 싶었어요. 못해서 그런 거지. 심의에 걸리고 나는 내 몸에 자랑스러운데 니네들이 뭔데 날 평가해. You know what I'm saying? Like 이건 내 몸이고 보기 싫으면 안 봐도 되잖아요. 사람은 자신감이에요. Everything is 자신감. 입으로 지가 세단다. 누가 봐도 싸가지 없는 걸크란다. 사람들이 센 언니 지랄하고 있네 뭐 이러고 있는데 shut the f up. 어쨌든 센 언니는 마인드가 세다는 거예요. You don't know shit about 음악. So okay? 제시 쌍욕하고 싶은 거 보고 싶다. 이게 내가 행사 갈 때 사람들이 다 욕해달라고 그래요. 중요한 거는 욕을 쌈티나게 하면 안 돼. 앨범. 이 앨범 커버 이상하다는 사람 말하면 얼굴 공개하라고 그래 지금. 도입부 비트와 이 노래 듣고 구찌 지갑 지름. <laughs> 오케이, 모든 사람들이 이게 다 모를 수 있지만 I feel like Gucci, right? 명품 이름이 아니에요. 명품이지만 슬랭이에요. 그러니까 I'm good, I'm good이라는 뜻이에요. My favorite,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곡이에요. 제가 만들었거든요. 가사 아무 상관없 가사 모르겠네. Oh my god. 내가 눈이랑 코 하기 전에요. 눈, 코는 약간 강력하게 시켰어요, 회사에서. 내가 하고 나서 피노키오 같았어요. 그래서 울면서, 그러니까 나는 그게 싫었어, 그 코가. 근데 이때가 제가 진짜 인기 많았어요. 보이죠? 이 남자분들. 보이죠? 닮았다는 얘기 나오는 제니, 제시, 김수미 라인.
오, 닮았다 닮았다. 제시 김수미 닮았다고 생각했는데 나는 김수미 선배님 너무 좋아요. 존나 멋있어요. 또 왜냐면 욕도 잘하잖아요. I love her. 카리스마 queen 브이안 제시 오늘 이십삼 일 드디어 컴백. 이번 노래 Who That Be, Who That Be, Who That Be가 Who That Be, like 걔 누구야? 쟤 누구야? 아니면 쟤 뭐야? 원래는 Who That Bitch였어요. Who That Bitch. 네. 아무튼 되게 더 열심히 할 거고 더 좋은 음악 많이 많이 나올 거니까 이 곡만 하나만 생각하지 말고요. 전 계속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뮤비 많이 보시, 보여주시, 아 많이 씨발 한국말 안 돼. 아니 뭐 할 말이 없어요. 시달바리.
예?
저 이상한 조합은 뭐야?
일단 인사 좀 할게.
아, 세다 세. 교실 내에 음기가 가득하다, 음기가.
좀 올려. 아, 조용히 좀 해봐. 인사 좀 할게. 안녕. 난 핫바디고에서 온 서인영이라고 해.
많이, 돈 많이 뻣뻣해졌다.
<laughs>
어디 어디 버리고?
핫바디고.
핫 마시고.
핫바디고.
원조 섹시 알지? 섹시 인사. 섹시 인사.
야, 방금 너 휘청했다. 야, 휘청했고. 자, 안녕하세요. 인사해보세요.
안녕하세요. 나는 핫바디고에서 온 제시입니다.
너 못 외웠지?
웃지 마요.
안 웃었어.
시켰어요 이거.
아니, 그게 아니라.
핫바디.
이건 뭐야?
흑바디.
전학생 온 거 다 안 받아주니까 다시 한 번 더 정식으로 해봐라.
너 안 받아줄 수도 있어.
뭘 안 받아줘요?
너 이 학교 못 다니게 할 수도
핫바디고 그거 다시 한
여기
있어.
번 더 제대로 한번 해봐라.
안 받아주는 것도 있어?
어.
그럼 갈게요 좀. 다른 학교 가면 되지.
내가 내가 들은 게 진짜 사나이 하다가도 집에 가려고 그랬다는 걸 들은 적이 있어.
아니, 아니 집에 가면 되지 뭐.
너희들 셋 중에 누가 제일 싸움 잘해?
저요.
언니야?
인영이가 그러면은.
언니 언니 아 뭐 뭐.
뭐라고?
뭐?
야!
뭐?
어?
여자 싸움 완전히.
뭐?
나는 디스를 받은 적이 없거든요.
없어요.
근데 나는 실물로 보면 나는 되게 나는 피하지 않아요. 아니 뒤에서 이렇게 쓰고 뭐 하는 거는 다 좋은데 앞에서는 왜 못하냐.
What's wrong? 어.
그러니까 나는 그게 찌질한 거예요.
어. 아, 왜 뒤에서 그러냐?
그러니까 나는 사람은 뒤에서 말을 많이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앞에서는 못해요.
어.
아, 좀, 제시는 대처 방법이 좀
저한테.
이게 진짜 제시의 swag죠.
다르네요.
진짜 say to my face. 내 얼굴에다 대고 말해봐.
그러니까 내 얼굴 앞에서 해요.
그러면,
그러니까 나는 괜찮아요.
Say to my face.
얼굴 앞에서 해도 뭐 너는 어 뭐 뭐 여기가 가짜다. 뭐 오케이, 내가 가짜면 어때?
어, 어디,
내가 돈 내고 한 건데.
어디가 갔어?
뭐, 뭐가.
뭐, 이, 이거, 어디, 어디요?
지금 무슨 말씀?
진짜 의외입니다.
아니, 성향 고백하시는 거예요?
제시.
아 진짜. 아, 그러니까
자기가 자폭을 하고 있어.
아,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 근데 이게 오늘 저는
본인이 본인을 디스하는 경우가 있어요.
셀프 디스.
예전에
셀프 디스 하는 거죠.
셀프 디스인가요, 그게?
셀프 디스가 아니고 이거는 진짜 사람들이 알아야 되는데 사람들은 나는 이거 솔직히 말하고 싶어요.
알아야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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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알고 싶지 않아요?
뭐요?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저는 눈, 코 했어요. 오케이, 그건 기본.
오케이, yeah, it's good.
오케이, whatever.
아, 눈도 했어요?
아, 그 뭐, 예.
Whatever.
그 뭐, 예.
Whatever.
어, 눈, 코.
Whatever. 근데 여기를 했다고 사람들이 너무, 사람들이 너무, 사람들이 너무.
어, 어, 어.
근데 봐봐요. 옛날에 내가 이거 했어요. 근데, 네, 근데 이거를 대놓고 저는 솔직히 이거를 했으면 저는 보여주는 게 정상 아니에요?
아, 옛날에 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보여주는 게 아니고 내가 감추는 건 나는 수술 안 했어.
아니, 근데 지금 보여주려고요? 아니, 그게 아니고.
이게 더 싫어요.
아, 자신감.
네, 다 알아요.
아니, 근데 저희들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제시의 지금 눈하고 코만 지금 얘기를.
예. 예. 아, 그리고 저, 말씀하시기 전에는 전혀 몰랐거든요.
저 몰랐어요.
본인이 지금 얘기를.
아니 이거 가, 진짜 같아요?
아니, 가만히 있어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악플 보게 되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근데 뭐 보다 그럴 때 다 가슴, 뭐 너무 티난다, 뭐, 뭐 오케이. 저는 그런 게 되게 like I don't get offended. 그러니까 그 뭐 어떻게 말하지?
열, 열안 받는다.
어, 뭐 상처받거나 뭐
아,
응.
이렇게 모욕받거나 그러지 않.
상처 안 받. 왜냐면 나는 그거를 굳이 왜 감춰야 돼? 내가 돈 내고 내가 옛날에 한 건데.
그러면 이제, 제시를 그런 쪽으로 이제 공격을 하려면 대놓고 얼굴에 대고 디스하면 상관없어요?
아니 한 적이 있는데 걔는 가슴이 없어요.
도망가지 않고.
여러분 운전 빨리 하면 안 돼요, 알겠죠? 어, 토할 것 같아. 어. 아, 부산 진짜 멀다. 이렇게 빨리 운전했는데, 운전했는데도 네 시간 걸렸어. 어떡해? 근데 I love 부산. <laughs> 어머, 빤스 보여. 여기 조명 되게 밝다. 너무 밝게 끼지 마세요. 봤어? 빤스?
박스가 왜 보이지? Oh my god. 잘 보여요? 오케이. 아무튼 여러분 오늘 놀 준비 됐죠? 이 학교 이름 뭐였지? 부산. 아니 잠깐만, 한, 한 번만. 오, 좋은 학교죠. 장국 미친놈 가기 저 그리고 이 학교 온 거 기억나요. 사 년 전, 그치? 럭키제이랑 왔나? 럭키제이? 아무튼 제가 왜 기억나냐면 그 저 이게 올라올 때 알지? 저거 아니 에스컬레이터 말고 그거 여기 성격들 왜 그래? 아? 그거 올라가는 거 거기서 멀미할 뻔했어. 그 hill. 암튼 암튼 여러분 미친놈 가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따라 부르시죠. 오래전에 그만두지 마라. 입속에서 맴돌 에어 오늘은 네가 네가 너는 마지막까지. 역시 씨발 let's fucking get it. Let's go.